안녕하세요, 해빗입니다. 신작 제일복권 드래곤볼 대 옴니버스 슈퍼 G상 셀 주니어를 하나를 개봉한 이후에 조형이 너무 예쁘고 잘 나와서 원작에서 7마리가 등장하기 때문에 세트를 만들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세트병 도졌다.
일단 처음 두 마리는 뽑기를 통해서 뽑았고요. 세 번째 셀 주니어는 개인 거래를 통해서 하나를 추가를 했습니다. 어깨와 손목이 돌아가는 조형이기 때문에 같은 피규어라도 여러가지 동세로 표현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셀 주니어는 셀이 손오반의 힘을 분노로 각성하기 위해서 7마리를 낳고 초전사들을 공격하기 위해서 등장했는데요. 이때 공격당하는 초전사가 손오공 베지터를 포함해서 피콜로, 천진반, 야무치, 크리링, 그리고 트랭크스 이렇게 7명이기 때문에 셀이 셀주니어 7마리를 낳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걸 누가 모르냐?
네 번째 셀 주니어도 개인 거래를 통해서 구매를 하게 됐고요.
아이 깜짝이야.
현재 G상 셀 주니어의 시세는 한 마리에 5만원에서 6만원 정도 형성이 되어 있는데 보통 55,000원이 제일 많고 싸게 올라오면 5만원도 많아서 저는 이제 5만원에 전부 구입을 했고요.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셀주니어 이렇게 세 마리를 개인 거래로 구매를 했습니다. 두 마리 이후부터는 확실히 7마리를 모아야겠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개인 거래를 통해서 7마리를 맞추기 위해서 3마리를 추가를 했고요. 택배로도 한 마리 받고 직거래로도 거래를 하고 뽑기로도 뽑고 이런 식으로 이제 7마리를 모았기 때문에 하루에 한 마리씩 추가가 되었습니다. 예전 제일복권 초결전 때도 제베맨이 들어있어서 6마리를 모으시는 분들이 많았었는데 제베맨보다는 조형이 좀 더 화려하고 예쁘게 나와서 저는 셀주니어를 7마리를 모으게 됐습니다. 드디어 마지막 7마리째 셀주니어 개봉입니다. 코로나19 바이러스가 장기화되면서 대외적인 활동도 좀 줄고 시간이 많이 생겼는데 이렇게 드래곤볼 제일복권이 나올 때마다 제일복권 뽑기를 즐기고 새로운 피규어를 만나는 이 과정이 일상의 또 하나의 낙이라서 열심히 또 즐겁게 즐기면서 피규어를 수집을 하고 있고요.
코로나 이 개새 죽여버려.
여섯 번째와 일곱 번째 셀주니어는 또 뽑기로 구하게 됐는데 여섯 번째 셀주니어는 주말에 샵에 방문을 했다가 한 5판 정도 했는데 또 셀주니어만 딱 뽑기로 나와서 6마리를 또 만들게 됐고, 7번째도 또 그 다음날에 뽑기를 하러 갔는데 또 셀과 셀주니어가 나와서 아주 운이 좋게 7마리를 무리 없이 만들고 셀도 여러 번 뽑게 돼가지고 더 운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금손을 넘어 신의 손으로!
6번 방문을 해서 뽑기를 했는데 그 중에서 셀만 4번 나왔습니다. 어떻게 가장 인기 있고 제가 원하던 셀과 셀 주니어만 이렇게 4마리씩 뽑아서 정말 잊지 못할 제일복권이고요. 7마리를 모두 모으고 진열을 하니까 정말 볼만한 것 같습니다.
떼샷이 진리다.
다음 제일복권은 3월에 손오공의 유년기, 4월에 새로운 극장판, 그리고 6월에 인조인간 제일복권이 출시가 예정이 돼 있어서 또 정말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殺しても構わんぞ。
気をつけろ。あいつらをそれ強えぞ。
無駄だ。絶対に勝てはせん。